맑은 눈에 환하게 웃는 이 아이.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어요. 그때는 희망 없이 길거리를 떠돌며 지쳐가고 있었습니다. 구조 차량 안에서 웅크린 채 그 누구와도 시선을 마주치지 못했어요. 온몸은 상처투성이었고 두려움에 떨고만 있었죠. 특히 가늘고 긴 다리는 온통 붉은 상처로 가득해 보는 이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어요. 오랫동안 떠돌았을 이 작은 생명에게 처음으로 포근한 잠자리를 제공하자 편히 잠들 수 있었습니다. 다음날 병원 검사 결과 극심한 빈혈과 영양실조, 높은 염증 수치가 확인됐어요. 이 여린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 고단백 음식과 약물 치료가 꼭 필요했죠. 하루하루 정성스럽게 치료를 이어가며 돌보기 시작했습니다. 며칠 후 조심스럽게 다가오며 마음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어요. 꼬리를 내렸지만 따라오라 하고 밥을 달라는 의사도 표현했죠. 영양제와 약을 섞은 밥도 잘 먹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회복하며 처음으로 산책을 나가 기지개를 펴기 시작했어요. 이제는 사람에게도 제법 잘 다가오고 간식도 받아먹습니다. 맑은 눈동자에는 행복하게 살아갈 희망이 가득 차 있어요.